담 밖으로 푸시 온다, 이거. 우포로.
이번 라인 옥상도 탔어.
라스 하나 할 거야. 삥 줄게.
나 이거 바로 담벼락 밖으로 나간다. 아, 나 튕겼어요.
아, 나, 어, 그거 터치는 되는 중.
<laughs>
내가 그럼 단박 쇼부를 볼게. 끝나긴 했다. 어, 왼쪽 팠다. 아우, 나 그냥 여기서 하이드 쳐버려. 아, 들켰다, 씨발! <laughs> 야, 발소리 네 개씩 나, 이 근처에.
짜잔.
죽었다. 그냥 모르는데.
<laughs> 아무도 못 보는 중.
<laughs>
여기 있을 거란 상상을 못하는 것 같은데? 어?
<laughs> 아무도 못.
이 새끼, 이 새끼 왜 에임이 돌아가냐? 하면 깜짝 놀랐겠는데?
<laughs>
<laughs> 내 집 이 층? 일 층까지 먹어놨다.
한에서 건너가는 거 봐줄게.
아. 뛰어내렸다, 형. 사 번 쪽. 카지노 면 쪽으로.
왼쪽으로? 왼쪽으로 피킹 없어.
도망친다, 카지노 면 쪽으로.
건너간다. 건너갔다.
이 자리야.
나이스.
나 이제 붙는다, 연막 치고.
이 층 탈게.
아, 붙을게.
나도.
사운드는 안 들려. 확인.
와, 일 번 집 옥상. 뭐야?
옥상?
어, 옥상에 있는데? 일 번 일 층 쪽 옥상.
쓰레기통 포갈게.
나 카지노 뒤에 찍으러 갈게.
옥상 그대로다.
쓰레기통 니 기다리고.
아니야. 옥상 기절.
라스트 보.
폭 들어왔어. 폭 우리가 간 거야? 쓰레기통에?
나 아니야, 나 아니야.
카지노 이 층. 그
때려놨어.
설계.
철계단.
설계.
피일이야, 얘. 반피 아래야.
피킹 봐줄게.
이거, 나이스.
알았어.
와, 이거 뭐야, 포지션.
세 마리.
네 마리일걸?
어, 하나 이 번 내렸다. 어, 지훈이 아래 내렸다.
뭐 놈이야 얘.
나머지는 사 번.
오.
오, 서클.
울지 빠졌나 보다.
서클 좋아요.
또 온다. 이거 진짜 숨어?
어떻게, 어떻게 쓸, 어떻게 쓸 건데?
네 명.
아, 여기쯤?
어, 최대한, 최대한.
여기쯤?
예. 이 정도, 여기야, 여기. 어.
야, 지훈아, 내리고 좀 봐줄래?
아, 봐줄게. 네 명 다 있다.
내리냐?
제발, 제발 내려라.
아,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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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제발 내려라. 제발 내려줘.
계속 봐줘, 계속 봐줘.
아직, 아직, 아직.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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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제발 내려줘.
내렸다. 눈 구라고?
온다? 싸가지 마.
<laughs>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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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아, 이걸 안 내려?
안 와, 안 와. 절대 안 와, 절대 안 와.
어, 이걸 안 와?
아, 씨.
절대 안 내려, 절대 안 내려.
너희 잘 참는다.
어?
내렸다.
아, 얘네 사 번 집인가?
우리 쪽은 아니다. 폈다?
멀리.
이게 핀에 있고 다 핀다.
어? 지훈이 쪽
지훈 쪽 가고 싶어
뭐야.
땡기려나
하는 건가?
이쪽, 내 쪽 오는데?
본데.
싸줘, 싸줘.
아, 탄 아까운데?
싫어. 하나까워.
다 꺾는다, 다 꺾는다.
빠진다, 빠진다.
어? 보급 비행기 왜 하이파이브 할 수 있겠다.
팩토리 들어온다, 팩토리.
짝처리 확인. 그리고 지금 이 번이 나와 있는 애 있다. 야, 저, 전화 이거 포커싱 각.
어디, 어디?
쏜다.
저거?
이 번, 이 번, 이 번 나와, 이 번 나와.
이번 놈 하나, 둘, 셋. 이번 놈 지훈아 왼쪽 아래로 뛴다.
아, 보고 있어, 보고 있어.
와.
보고만 있나 보네.
보고만 있어.
기절.
오, 좋은데.
와, 우리 양념 치면 처먹으려고.
사 번.
그니까.
삼 번, 삼 번. <laughs> 뭔 소리야.
딱, 의도가, 의도가 보인다.
탄이 없어, 탄이. 탄이 없잖아, 탄이.
킬 신중하게. 신중하게 여- 일곱 발 놓쳤다.
어. 해놨어, 해놨어. 들어왔다, 너.
이 번에 나와 있었다. 이 번 사이에. 또 비워, 또 비워, 또 비워, 또 비워. 다시 또 저 내린 거네.
야, 숨어, 숨어, 숨어.
<laughs> 이미 내린 거네.
아, 그래? 어.
저 뭐냐? 언제, 언제 왔냐 저거? 어, 야, 아래쪽 쏜다, 아래쪽 쏜다.
어.
근데 보인다. 아, 여기 내렸네, 비오.
돌진 옥상? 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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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턱.
하나.
기절.
이렇게, 이렇게.
아, 까비.
나지 않을까? 좀 많이, 뜨- 많이 맞았는데?
총소리? 사 번? 사 번 보급형.
어? 어.
한 번에도 안 돼.
킬 떴다.
해결 떴고.
보급에서 왼쪽으로 뛰었다.
오!
오!
오.
오오오오오오.
밑에 픽트.
쏘지 말까? 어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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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어, 올라올 것 같은데? <laughs>
올라, 올라.
오, 오, 수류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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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류탄.
연막 좀 색깔까? 나 슬 없어? 슬 두 명? 두 명? 두 명밖에 없다. 셋, 하나 내렸어?
아, 쏘자, 그냥 쏘자. 아, 핑 파이드로.
야, 야, 너무 싸, 너무 싸. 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한번 수그려, 한번 수그려.
픽트 핑, 해우소로. 아, 사 번 연막 펴졌다, 태성이 형.
사 번에 있는 거야?
뛴다. 어, 또 태우러 가나 보다.
수류탄 도적! 오케이, 천천히 밀면 돼.
이거 못 쏘니까 만만한가 본데? 이 번, 이 번 기절인데?
같은 팀인데? 지훈이가 눕힌 애랑?
삼 번 기절이야. 어디랑 어디를 핀 거야, 형?
이 번.
어, 우리 사 번 해우소.
그래? 사 번이랑 삼 번 같은 팀인데.
야, 아래 비오 폈다. 보이게 폈다. <laughs> 야, 저게 우리한테 보이게 폈다.
어, 그래?
어, 밖에 지겨웠는데?
하긴. 우리 사 번에도 뛰어다녀. 사 번 미라도.
어, 나 일단 이 번 고정하고 있어.
해우소에도 공장 안으로 들어간다.
저 안으로 하나? 안에 하나, 밖에 하나?
형, 호출이 이제 매달린다. 아, 안 보인다.
아, 킬 뺏겼어.
아, 보인다.
호출이 차 안에 하나 기절. 하나밖에 못 탔어.
나 아래 보고 있을게.
아. 사 번 애들 내가 볼게, 최대한.
한 대 들어 들어갔다.
사 번에 둘이야. 지금 사 번.
아씨, 안 들어갔다.
바깥쪽.
안병 슛.
어, 맞. 아, 뭐야.
사 번, 사 번. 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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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야, 빨리!
잘 가라.
얘 사 번 지훈아. 둘. 뛰어올 거야.
번 오케이. 확인 확인.
좋다. 우리, 우리 살았다, 일단.
이히.
밑에 둘.
칠 번 애들 일단
지금부터 할각 볼까? 얘네 밀고 그냥 사 번 매달릴까? 빨리? 지훈아, 우리 쪽 와서 포탑 해줘봐.
가자. 어, 형 가봐 들리고.
나랑 태성이 형 박을게.
이거 태워, 태우러 와줘야겠다.
지금 가야지. 어, 정리하고 태우러 와. 근데 지금 왔다 갔다 해도 되고 태워줘.
아, 나 이따 앞에.
이거 안 보여? 포탑 안 돼, 그거?
나이스.
일 집 있다.
집에 있다. 그거 기다려.
바로 터치할게. 한평 들어왔다.
들어왔다.
사 번 붙은 듯?
있나 보다.
번.
앞에.
사 번 돌집 뛰어.
나 패스부터 세일할게.
아, 봐줄게, 최대한.
기절이야.
지금 같은 팀.
돌집에서 빼어간, 돌집, 돌집 안에 아직 있어.
오른쪽 돌집.
돌집 머리 한 대.
더 없는 것 같아요.
나머지 다 돌집인가 보다.
나 태우러, 아, 나, 나 일단 인이긴 한데.
인데?
이니면 일단 써.
인데면 일단 써봐.
아, 어, 서브.
우리 둘이서 밀어볼게. 너.
아, 인 안 된다. 나 와줘야 될 듯.
인 안 돼? 그럼 형이 피어 가줄래?
어, 딱 안 된다.
가줄게. 내가 가줄게.
내가 돌집 연막 쳐놓을게. 돌집 뛰어내렸다. 돌집 사이로. 돌집 바사야?
확인.
나이스.
야, 먹어놓는다, 돌집.
아, 이 번 각 조심.
이거 초포라인 못 쓰냐? 돌집 없으면? 저 능선 빠지면?
금방 기다리고.
능선? 능선이 안 빠지는데?
능선 내가 잡으러 가면?
기다려. 그럼 될 것 같은데? 최대한 쓸게 그럼 여기.
어, 최대한 써줘봐. 포탑 해줘봐.
그래서 찍어줄게 위치. 지금 멀리 있는 거 둘, 이 번에 둘.
거기 써야 핵쟁이들 이길 듯? 알겠.
이 번에 둘 보여? 너 우측 아래 조심해.
얘는 인 쳐야 돼. 어, 얘는 인 쳐야 돼.
아, 지금 하나 인 치고 있다 이 번으로. 하나 이 번에 이 번보다 더 먼 거 하나 있어.
얘는 이, 하긴.
이거 이 번이랑 웨포콜.
얘네 좀 더 다치면 할게.
어.
미니 때려놨어, 핵쟁이. 삼 번.
아, 아웃서클에 있던 애 차 탄다.
그리고 차까지 세 명인 것 같아.
아, 알겠.
네 우측 아래 감는 거 조심해라.
소화력 없다.
미라 탔, 차 탔다, 미라 탔다.
내 앞에 한 대만 한.
미라도 삼 번.
이 번에 찍으러 간다. 이 번에 둘.
내려간다.
그 이 번에 둘.
확인했어. 찍으러 가나, 기절?
피해.
얘 끝이야.
지훈, 지훈아 와봐.
미라도 어디로 질렀어?
미, 미라도 끝났어.
어, 죽었어, 죽었어. 와봐, 와봐.
삼 번에 있다.
미라도 끝났어?
삼 층
그러면
아, 아.
같은데, 애들이랑?
삼 대 삼이야. 내 쪽 매달린 거 봐줄 수 있지?
아, 지금 없어.
우리 내려가는 중.
어.
여기 있으면 되겠다, 우리.
아, 여기 쓰자.
사 번 매달린 거 없어. 지금 사 번 쓸집 하나?
지금 이 번 집에 하나. 사 번 하나, 이 번 하나, 삼 번 하나 이렇게 같은데?
하긴.
이 번에 둘, 이 번에 둘.
이번에 돌아겐.
어?
어, 미니 저기 있는데 삼 번?
땡긴 건가?
그런 거 같기도 하고. 오!
오! 더 바로 터치해봐. 푸시 봐줄게.
쟤 말 안 되는데?
앞으로 올라가는 것도 할 수 있어.
쟤, 쟤 움직이면서 쏘는데? 에타프지.
나도 본다.
야, 얘네 둘에 하나 프락치도 조심해라, 혹시.
나 안 내밀게. 아, 얘네 셋 아니야?
몰라, 몰라. 두 명밖에 안 보여.
아까 하긴. 프락치? 프락치 있으면 무섭다.
미니 일단 한 대 때려놨어.
사 번 집 하나? 애답이 사 번 집인 듯?
그다음에 사 번?
아, 먼저 확인.
얘도 애답인가? 에스엘알 머리 한 대? 삼뚝?
애답 기절? 삼 번 집?
얘나 째줘봐, 계속, 여기서.
아, 째줄게.
나 블루존이 없다.
아, 블루존 있는데 받아가도 돼.
아, 불러줘봐. 나 블루즈 하나 있어.
아, 블루존.
폭 내 거야.
아, 받아.
같이 양쪽에서 째줘.
하나 더 기절 집안.
째주고 있어.
다시 기절. 아이고 뭐지? 터치한 거 같아 이미. 나온 거 기절. 집에서 나온 거 기절. 오케이 오케이.
어, 뭐야.
뭐야?
많이 때렸나?
나는
아, 난, 난 잘 모르겠어.
나쁘지 않게 때렸던 것 같아.
아, 괜찮게 때렸네.
난 좀 때렸나?
김꼬부 키읔키읔님 별풍선 한 개 감사합니다.
아, 나쁘지 않게. 아, 한 개 팬가입 감사합니다.